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1094회부터는 조금 다르게 방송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시간 없으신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짧게 하고요. 설명은 시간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을 얘기할게요. 예, 좌우 대칭 분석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측에 있는 숫자가 우측에 나열되어 있는 이 숫자 19, 32, 37, 40, 41, 43, 45에서 출현할 확률은 84%입니다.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에 당첨 번호가 나올 확률이에요. 지난 회차에 17하고 10도 나왔죠. 예, 10 이렇게 두 개의 숫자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보통 하나에서 두 개 정도가 잘 나오고요. 간혹 세 개까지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좌우 대칭 분석이라고 하죠. 자, 여기에서 이제 당첨 번호가 나온다. 여기에서도 사실 뭐 고르는 건 쉽지 않죠. 자, 그래서 밑에 이렇게 풀어놓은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여기하고 끝수가 맞았을 때도 잘 출현하더라. 즉 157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또 꼭 출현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붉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출현했다는 뜻이고요. 그죠? 붉게 되어 있는 부분이 지난 회차에는 0끝이 하고 7끝, 0끝이 나왔죠. 이렇게. 그죠? 17하고 10 이렇게 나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번 회차는 번호로 따지고 보면 19, 32, 37, 40, 1, 43, 4, 5예요. 맞는 숫자는 41 될 거고요. 그 다음에 45, 그 다음에 7이니까 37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뭐 시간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시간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보십시오. 자, 뭐냐면 끝수를 나타낸 거예요. 뭐냐 하면 9끝, 2끝, 7끝, 0끝, 1끝, 3끝, 5끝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하나의 특징이 있죠. 어떤 특징이 있나요?
동일 끝수가 없습니다. 동일 끝수가 없다라는 얘기는 이런 의미죠. 예를 들어서 10번, 30번 이렇게, 그죠? 동일 끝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좌우 대칭 분석인데 동일 끝수가 없었을 때를 나타낸 거예요. 자, 여기가 전부 동일 끝수가 없는 회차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놓고 보니까 총 13개가 나왔어요. 최근에 총 13개가 나왔는데 가장 가까운 순 쪽부터 13개를 뽑았어요. 봤더니 13개 중에서 멸이 하나, 둘, 셋, 넷, 5개예요. 그러면 13개 중에서 5개니까 결론적으로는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34% 정도가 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출현이 더 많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색깔을 입혀놓은 게 뭐냐면 여기에 해당 수라고 되어 파랗게 되어 있는 거는 끝수가 5개가 맞았다는 거예요. 어디하고? 여기 위에 있는 놈하고 끝수가 5개가 맞았어요. 밑에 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밤색이라고 하죠. 자, 어쨌든 이 주황색은 6개가 맞았어요. 6개가 맞았을 때를 체크를 해보면 출현을 했습니다. 그쵸? 출현을 했고요. 5개가 맞았을 때에 같은 끝수가 5개 맞았을 때에는 멸이 2개, 그리고 이쪽에서는 출멸이 같죠. 즉 멸 3개, 출 3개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면 어떻게 돼요? 출이죠. 즉 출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멸은 하나, 둘, 3개라 그런 것을 알 수 있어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중에서 4대3 비율로 출과 멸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에서 이제 번호를 한번 뜯어보시게 되면 0끝이 나오는 경우, 그죠? 0끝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2끝이 나오는 경우죠. 그리고 얘는 1끝, 6끝, 5끝, 1끝. 자, 여기에서 2끝을 한번 볼게요. 2는 하나, 둘, 셋, 4개. 굉장히 많은 수치로 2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끝으로. 그럼 우리는 이 끝을 의심해야 되는 것은 뭐죠? 바로 여기죠. 이 끝. 32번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많은 것이 1끝. 1끝이 이제 두 개죠. 1끝이 두 개예요. 1끝은 무엇을 가리키나요? 얘를 가리키죠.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 뭐 0끝, 6끝, 5끝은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0끝, 5끝, 6끝, 0끝, 5끝, 6끝 이렇게 되는데 6은 여기에 존재하지 않죠. 존재하는 것은 0하고 5를 가리킵니다. 5는 45가 될 거고요. 0은 40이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야기했던 이 수치의 번호, 그죠? 157, 157, 157 중에서 1하고 5, 1하고 5가 좀 더 유력한 그런 것을 보여준다. 그래서 토탈에서 본다면은 요 붉은 글씨가 조금 더 고정에 가까운 수가 될 것이다. 뭐에 의해서? 얘가 84% 출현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자료에 의해서 출현한다고 가정하면 이 번호 4개 중에서 출할 확률이 84%란 뜻입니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강세였습니다.